오늘은 전라북도 교육이 새로 태어나는 뜻깊은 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용과 실리, 소통과 협치의 미래로 나아가는 뜻깊은 날입니다. 서거석 교육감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많은 내외 귀빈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전라북도의 미래는 교육에 달려있다. 또 사람에 달려있다. 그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투자하고 또 아낌없이 투자해야 되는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도정에 제가 경제 살리겠다, 경제 살리겠다 말씀 많이 드리는데 경제 살리는 것에 가장 핵심도 교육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가 앞으로 교육청과 어떻게 손을 잡고 교육을 새롭게 설계해 나가고 인재를 키워내느냐, 이것이 도를 바꿀 수 있느냐 없느냐, 경제를 살릴 수 있느냐 없느냐, 중요한 갈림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서거석 교육감님은 전북교육협력추진단을 상시적으로 만들기로 합의했습니다. 과거에 있지 않았던 시도이고 도청과 교육청이 하나 되어서 우리 도민들께 밖으로 나갈 인재들을 유출을 막고 우리 지역에 자리 잡게 할 수 있느냐, 이것에 같이 머리를 맞대기로 했습니다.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저는 서거석 교육감님과 함께라면 이 일을 반드시 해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학생 중심 미래 교육을 외쳐오시고 오랫동안 교육의 현장에 가장 많은 경험을 가지신 서 교육감님을 제가 형님으로 모시고 앞으로 전라북도 교육 같이 협조해서 꼭 살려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